반갑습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다 성인이 되면은 일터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는 것이 좋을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버는 수단으로 일을 하지 마라. 컨벤션 센터 강의 중에 한 중년 여성이 물었다. 스승님, 어떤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어떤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장애에 걸린 듯 번번이 실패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구는 놀면서 적당히 일을 해도 잘만 돈을 버는데 누구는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를 악물고 일해도 돈이 모이기는커녕 손해만 본다고 한다. 왜 그럴까? 해답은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다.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 첫째, 의식주를 위해 일을 한다. 둘째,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일을 한다. 셋째, 일 자체가 의미 있고 재밌어서 한다. 지금 당신이 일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해당될까? 한 번쯤 가만히 생각해보라. 입고 먹고 머무는 의식주 활동은 인간의 기본적인 생활 방식이다. 때문에 의식주에 대한 해결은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불과 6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의 부모 세대들은 절대 빈곤 속의 삶을 살았다. 생계는 곧 가족의 목숨이 달린 당면 문제였다. 심지어 병이 들면 돈이 없어서 병원에 가지 못하고 자연치유에 맡겨야 하는 힘든 삶을 살아온 것이 바로 어제였다. 그러나 21세기에 들어선 지금은 어떤가? 적어도 먹고 사는 문제로 걱정해야만 하는 절대 빈곤에서는 벗어나 있고 개인들은 자유와 행복을 갈망한다. 만약 지금의 젊은이들에게 부모 세대들이 겪은 삶을 살라고 한다면 그들은 단 하루도 살 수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해 과거 우리 부모 세대들이 단순히 의식주 해결을 위해 일을 했다면 지금은 먹고 살기 위해 일하는 세대가 아니라는 것이다. 단순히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만 일하는 건 개인의 행복 추구권에서 볼 때 매우 불행한 일이며 자기 성장에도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해야 할까? 돈 버는 수단으로 일하지 말고 일 자체의 의미를 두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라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능률도 배가 되고 돈도 저절로 모이게 된다. 돈을 벌기 위해 일하면 돈에 발이 달려있기 때문에 도망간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을 가장 먼저 찾아야 한다.